오늘 알아볼 MACD 매매법은 trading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승률 매매법 중 하나입니다. 혜린이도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쉽고 돈을 잘 벌어다 준다 이 말이죠. MACD 이동 평균 수렴 확산. 트레이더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기술적 보조지표 중 하나입니다. 이 보조지표는 이동 평균을 사용하여 시장의 추세를 파악하는 데도 뛰어납니다. 관련 유튜브 영상을 한 번이라도 검색해봤다면 MACD 지표를 사용해봤거나 들어본 적이 있으셨을 텐데요. 하지만 MACD만 사용하며 거래의 승률을 높이긴 힘드셨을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른 보조지표와 함께 활용하여 엄청난 승률을 거두시길 바랄게요. 먼저 MACD 지표 설정부터 하겠습니다. TradingView에서 지표를 클릭해주시고 MACD를 검색해줍니다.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를 선택해줍니다. 이제 MACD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MACD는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MACD 라인, 신호라인, 히스토그램, 제로라인. 파란색 MACD선은 대부분 십이 일 이동평균이고 주황색 신호라인은 이십육 일 이동평균입니다. 다음 MACD 라인과 신호라인의 차이를 나타내는 히스토그램이 있습니다. 두 선의 공간이 작을수록 히스토그램도 작아지고 두 선의 공간이 클수록 히스토그램도 커집니다. 또한 MACD 라인이 신호라인 위로 교차하면 히스토그램은 녹색으로 바뀌고 MACD 라인이 신호라인 아래로 교차하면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MACD의 구성 네 가지를 알았으니 MACD 지표 해석 방법을 알아보시죠. MACD 지표는 시장의 추세를 찾아내는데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차트가 상승 추세를 보일지 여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MACD 라인과 신호라인의 golden cross를 찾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서 MACD 라인이 신호라인을 golden cross하며 차트가 상승 모멘텀에 있는 것을 나타내고 여기에서는 MACD 라인이 신호라인을 dead cross하며 하락 모멘텀을 나타냅니다. 또한 히스토그램을 확인하여 얼마나 강한 힘의 추세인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이 점점 커지면 추세의 힘 또한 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아지면 추세가 약해진다고 해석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 보조지표 활용 방법은 golden cross 시점에 따라 결정됩니다. 단 golden cross가 제로라인 아래에서 발생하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제로라인 위에서의 golden cross는 진입 시점으로 간주하지 않을 겁니다. Dead cross도 동일합니다. 제로라인 위에서 발생되는 경우에만 진입을 하고 제로라인 아래에서 발생하는 dead cross는 진입 시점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MACD 보조지표를 활용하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하지만 trading을 하시는 분들이 직면하는 문제는 MACD 지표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왜 MACD만 사용하면 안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MACD 지표는 시장이 추세에 있을 때 매우 잘 작동합니다. 여기서 MACD 지표는 상승 추세의 진입 시점을 훌륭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추세는 하락이지만 MACD 지표는 buy signal을 보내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의 buy 포지션을 진입한다는 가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추세를 거스르지 않고 상승 추세를 타며 trading을 하고 싶습니다. 추세를 거스르는 건 꽤나 위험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시장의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 우리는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을 추가할 겁니다. 지표에서 이동 평균선을 추가해 주시고 length를 구에서 이백으로 변경해 줍니다. 자, 이백일 선을 추가했고 현재 가격이 이백일 선 위에 위치한다면 상승 추세, 이백일 선 아래 위치한다면 하락 추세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buy 포지션을 잡기 위한 조건이 형성됩니다.
MACD 제로라인 아래에서 golden cross가 발생하고 현재 가격은 이백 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는 것을 확인합니다. Sell 포지션을 잡기 위한 방법은 MACD 제로라인 위에서 dead cross가 발생하고 현재 가격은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 위치하는 것을 확인합니다. 자, 그럼 손절가 지정도 필요하겠죠. 손절가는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지정합니다. 목표가는 손절가 대비 일 점 오 배로 설정해줍니다. MACD 매매법은 정확히 작동했고 여러분은 수익을 만드는 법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MACD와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매매법 알아봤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올라올 매매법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실전 투자에 적용하는 것보다는 과거의 차트에서 충분히 연습하시고 실전에 적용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